ああ、とてもいいし、モノタック。 c a 하 맞죠. 죠잡잡 c 끝이 없네. 아 about t 아 계략을 써도 의미가 없는 게 r e I don't 는 그렇지! 주인공! 역시 내다! 나의 분신답다! 민. 죽겠죠? 아니 죽, 죽지 그냥 활병이 하나밖에 없는데요. 알고 있는데 활병이 없어요. 이거 무조건 안 맞네요. 야, 역시 흐대 해피 말레흐렌전야 흐대는 미짱이다. 대타테아제야흐대전 야, 이거 안 맞아. 흐대는 저런 거 절대 안 맞아. 맞았지? 왜왜 왜 맞았을까요? 이해를 못하겠는데, 왜왜 맞았지? 맞을 리가 없는데... 아, 도라스테아 태이 국의 고대인 이 야이바를 끼는 오로가스 사원, 쓰리나사 이... 오, 마누엘레 선생님, 고맙습니다. 야, 내, 내가 최고 잡는다. 와 샤미야 치스다 킵이込む가. 야 크리티컬 한 번만. 한번 크리티컬. 아이야. 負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から焦らず戦おう私に任せてください いけるうわ舞台に上がるより緊張するわね 아저 자식이 아 너무하네 진짜 끝까지 날 죽이려고 저거 야 하지만 난 죽지 않는다 어떻게든 버틴다 야 이거 야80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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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미스. 오야 우리 베르밖에 없다 역시 베르 봤어요 피하고 공격한 거. 야 에이스다 너는 역시. 미! 야 넘겨봐. 야 너희들 참하지마아 미치겠네 이거. 아저왜 이렇게 세냐 맹하게. 하이, 야 얘를 잡고 반스러야겠다 반스러. 아 그러면 잠깐만 아 잠깐만 그러면 안 되는데? 야 그러면 이게 나올 수 있겠다. 경계시로. 오케이 좋았어, 야, 야마 어그로 그, 바뀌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건 피하거든요. 약간 피했잖아. 야, 이거 무조건 확정이라며 그대로 놨으면 왜못 피했냐? 어, 아까 피했는데, 어, 왜못 피했지?

よしょう 긴장するわね. 아, 쓰다. 죽어 마누엘라, 마누엘라 죽어. 그렇지, 마누엘라 잘가. 야, 이러 여기서 NPC 죽은 것도 끝이에요. 근데 마누엘라. 필요 없어요주 음? 야, 이거. 아, 야, 이 이거. 야, 야, 아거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 야, 이아 야, 이 이거. 야, 이거. 야, 이 야, 이거. 야, 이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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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랬어? <laughs> 야, 나 아무 말안 했구먼, 지금. 야, 마무리는 야, 그 흐흐래니 진짜 우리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흐랜이잖아, 주인공. 맞지? 그런 마무리는 주인공이 지어야지. 이주의 아, 진지원이 좋아합니다. 좋아 아, 나 야, 역시 에이스. 역시 우리 팀 에이스다. 쎄다쎄

와 병력 봐라 뭐 개미야 개미 같이 많이 오네 어 뭐야 레아 뭐야 지금 고 응? 미나오 응? 뭐야 왜왜왜왜 왜, 왜? 뭐, <목소리> 아카키타니노샹을繰り返さ지않しま하ん 뭐야! 용이었어 정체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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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레아랑 했으면, 야, 수간이었네요? 오, 다행이다, 레아랑 안 해가지고. 어, 레아네, 어쩐지 처음부터 뭐, 싫었어, 얘네. 처음 볼 때부터. 야, 무슨 코인트 떡상이야, 싫었어, 나는 얘가. 처음부터. 뭔가 이상하다 했어, 얘. 뭔가 좀 수상했어. 야, 그렇다. 왜 건물까지 붙어요? 다 부수네? 흠. 넌다 아니야, 레아, 왠지 저럴 것같았 어? 어, 뭐야. チンゴラクサンデー<り>もやもやいげ。もやもや。やいごすみあんで、いちんちごみおいがじご。おじちょこちじい、パブバスだし。帝国歴、千百八十八やち。新アドラステア皇帝、エデルガルトを引き入る帝国軍がガルグマク大修道院を行為。ババ vote, 行多くの犠牲を出しながらも、これを陥落せしめた。 僕の大司教レアはセイロス騎士団を率いて帝国を率い自ら人頭に立って戦うも混乱の中姿を消すこの一戦を機にアドラステア帝国はファーガス神聖王国並びにレスター諸公同盟領への侵攻を本格化フォドラ統一に動き始めたのである チンチャーや,いやゲームチャイマンドロストーリードグロコチンチャチェミンネケルマリオトケナリの夜明け帝国歴1185年ガルグマク大修道院の陥落からおよそ5年が経過したがオドラは 未だ混迷の価値を見る、ね、ファーガス神聖王国は政変によって王とフェルディアが制圧され実質崩壊レスター諸行同盟領は反帝国派と新帝国派の対立により分裂の危機にひんしていた一方皇帝エーデルガルトが新生を敷くアドラステア帝国のみは勢力を慎重 帝国によフォドラ統一の道筋が示されつつあった <music> 5年とは違うんやさらなの体はとうに目覚めておるはずその目を開きその足で立つのじゃいくたびも血の雨が降り 大地は泣いておる矢が落ち槍で疲れ泣いておる誰かを傷つけねば生きられぬほどに皆は苦しみの淵に立って泣いておるそのすべてを飲み込めるのはわし5年동안꿀잠잤네요개꿀잠개イ得챙겼네おぬしのみよ이런게이득인거지 그게 그. 그래야 유르사르 조 흑수리 반만 분기 있고 나머지는 분기 없대요. 아무래도 지금은 심하잖아. 완벽.いつまでも世話が焼ける. 이 아다, 눈이가 싸めたのか. 대주도인의 후모토의어머사 아다,こんな とこで何してんだ 안타가 아, 아, 강가라 나가면서. 이야, 5년 동안 그강 위를 떠다녔어? <laughs> 미쳤네. 강의 상류도 이야, 걸음마크다로. 이야, 5년 동 강을 떠다닌 거야 주인공. <laughs> 죽지도 않고. <laughs> 와, 무적이고 뭐 대단한데. 사람 아니면 이에도니아 세로스교단은 있네 다あれから五年根強く住んでる連中もイドニアいるが盗賊が出るようになったって話もある なあ,あんた大丈夫か頭でも打ったんじゃねえだろうな今は1185年の精神の説大修道院が陥落してからもう5年近くになる本当なら明日は千年祭の日だったがそれどころじゃねえからなああ <laughs>、うん、だけどこの戦争ばかりのご時世 それに大司教様も行方知れずとくりゃこの世の誰だって祝福なんて気持ちにはなれんだろうさておおいあんたどこに行く気だて<っ>正気か盗賊が出るって噂があるんだぞ他にも物騒な話を聞くし最近じゃ調査に入った帝国の部隊が 何者かに襲われて全滅したって話だ悪いことは言わねえ大修道院に行くのはやめとけおら <laughs> 止めたからな <laughs> 死んでも知らなねえぞええとだあそこには子供なんてほとんどいねえよバカかあんたんおい <laughs> まったく、ね、本気かよ。 설마 디미트리냐 아니죠? 창대고 있고 그런 거 보면 디미트리인데 노란 머리에 파란 눈이며 어? 아, 뭐야 진, 진짜야 아니지 NPC지? 오마에마들 너까지... 오마에마들 너까지... 뭐야 왜 꿈됐어? 너라마이니 아라워릴 n o k k 뭐야 이게? 오마에 닥치고! 도코마데 오레를 오이카게데 쿠 あの女は必ず殺してやる。必ずだ。だからその顔。はけんねよ。俺の前に立つな。ああメロンコーラに称賛感謝합니다。<laughs> お前、まさか生きだ。<laughs> ならば、貴様も帝国の犬か。 오래오, 코로스 땅에 이기다. 가고, 이미 흑령이 형은 풀어줬어요. 붕대 없잖아, 붕대. ちはそれを見つしたのに。何をたうの俺は死んでいた。のだ。そんなことを聞いて何になる。それよりも今は気づかないのか。鼻をつく薄汚いネズミの。いにここにも人のいた痕跡がある。 大方宝物に釣られて湧いた賊だろう大修道院が陥落して以来この辺りの秩序は無に帰したお前もここに来るまでにガルグマクの町の様子を見たはずだ卑劣な賊がはびこり勝手な略奪を続けている殺さねばならない一匹残らず行くぞ奴らの巣を探すそこへ <laughs> 巣を叩き 皆殺しにするどんな理由があろうが同じだどこかで誰かが立たねばならない強者が弱者を踏み切り落ちてるわけないかそれともお前もやつらの行いを肯定しようというのか略奪と殺戮を正当化する人の皮をかぶった畜生どもの行いを 許さない殺さねばならない奪われたものと同じ痛みを味合わせてやるたとえ同じ畜生に落ちたとしても <laughs> 俺は彼らにそう誓った <laughs> さあなそんなことはどうでもいい殺すべきを殺すだけだ 苦労だったなやはりルルは大修道院か行くぞは<っ>殿下今お迎えに上がります 何万人と同じウによって新帝国派のコルネリアが王とフェルディアを含む旧王家ブレーダッド領の全てを制圧王子ディミトリは処断され旧王国の残存勢力はフラルダリウス家、ゴーティエ家を中心にかろうじて抵抗を続けている王宮によるコルネリアは帝国の支援を受けて軍を再編 残存勢力の総統を進めていたレスタ諸島の名領ではリーガン家を筆頭とする反帝国派とグロスタール家を筆頭とする新帝国派の諸侯が衝突ブルーレツの危機に瀕しながらも新名主クロードの手腕によってかろうじて同盟の体裁を保ち続けている 一方アドラステア帝国では帝都アンバルにおいて皇帝エーデルガルトが体制の強化を推し進めるとともに王国の政変に干渉して勢力を伸長、旧王国諸侯を次々と参加に組み入れながらフォドラ西部の制圧を進めていた。 そんな中でセイロス騎士団は消息を絶った大司教レアを捜索するため各地に離散崩落したまま放置されたガルグマク大修道院は盗賊の住みかと化していたおおほらねトカニンデチグ。

야 애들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자... 드 네즈미가리도 이고가, 일 빗이 떠도 모녹아스요